전투를 준비해라, 영웅들이야.
승리할 준비는 됐죠?
빨리 가지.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. 5, 4, 3, 2, 1. 자, 뭘 기다리느냐?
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. 나에겐 오직 증오뿐. 이 저주받은 목숨을 거둬주마. 잘했다. 어서 가자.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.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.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. 어리석은 놈, 죽어라!
세상에 때가 되었군.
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.
<laughs>
어서 가자.
아군이 곤란했습니다.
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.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. 장난은 여기까지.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.
핵을 공격해라. 산산조각 내라. 이 영웅의 머리통을 후려갈겨.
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.
묘지기에게 복수해라.
저 영웅을 제거해.
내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.
묘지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이연킬. 이 땅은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.
아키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. 어려울 것 없지.
완벽해.
이 저주받은 목숨을 거둬주마. 어려울 것 없지. 아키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. 드디어 고삐를 늦추지 마라. 드디어 서둘러라. 드디어 얼마든지.
곧 제단이 솟아오를 것이다. 준비해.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.
내 생각엔 역을 공격해야 할 것 같은데?
내게 다가오다니. 드디어 이 어리석은 놈을 죽여라. 드디어
제단이 솟아올랐다. 활성화해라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그래, 내 이름 없애버려라.
네가 졌다, 까마귀 군주. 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.
나는 이 땅의 군주이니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.
분위기 좋고.
이제는 얼마든지. 아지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. 어서 가자.
적을 처치했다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멋진 활약이었어요. 용병이 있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?
지금은 앞이 아니라 뒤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나에겐 오직 증오뿐.
서둘러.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.
완벽해.
드디어, 드디어.
용병이 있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?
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어라.
이 용병 캠프를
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.
이 영웅의 머리통을 후려갈겨. 분위기 좋고 이 영웅의 머리통을 후려갈겨.
이 탑은 내 것이다. 그래야지. <laughs>
서둘러라. 고삐를 늦추지 마라.
이제 내 차지다. 탑이 쓰러졌다.
드디어
이 용병 캠프를
아직
내 이름으로 없애버리. 이연킬.
여기 나 말고 상대가 또 있는지도 모르겠네요.
학살의 시작.
어서 가자. 이 전쟁은 목숨을 거둬주고
준비해라 영웅들이여. 제단이 솟아오른다.
오직 증오뿐이다.
오, 탑 하나가 추가되어
고삐를 늦추지 마라.
묘지기가 탑 하나를 차지했다. 지금이다, 영웅들이여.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.
그게 다인가? 아직 멀었다.
묘지기에게 파멸을.
내가 나
제단을 점령했다. 묘지기를 향해 쏴라.
감을 잃었구나, 까마귀 군주.
잘해라, 영웅들이여. 묘지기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.
사.
묘지기가 탑을 또 하나 차지했다.
고삐를 늦추지 마라.
묘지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죽음을!
얼마든지.
영웅들이여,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어 잘 활용해. 잘했다. 성체를 무너뜨렸다. 이 탑은 까마귀 군주를 섬기리라.
나에겐 오직 증오뿐. 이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.
성체를 파괴했다.
완벽해.
잘했다. 영웅들이여.
제한 시간 전에 쏴라.
다시 한번 제단이 훈련에서 솟아오른다. 성체가 파괴됐다.
완전해졌다.
놈들이 탑 하나를 훔쳐갔다.
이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.
<laughs> 잘 처치했다. 학살이 끝났다.
이 정도면 최악은 아니잖아요?
서둘러라 영웅들이여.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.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다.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.
까마귀 군주여, 넌 쓰러지리라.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.
<laughs> 잘했다, 영웅들이여.
MVP.
In the white light, a hand reaches through. A double-edged blade cuts your heart in two. Waking dreams fade away, embrace a brand new day. Sing with me a song of birthrights and love. The light scatters to the sky Dawn breaks through the gloom, white as a bone, lost in thoughts all alone. Life is not just filled with happiness, nor sorrow. Even the thorn in your heart, in time it may be.